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시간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시길 소망합니다. 요즘 새로 나온 말에 온택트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접촉하지 않는 언택트와 연결의 on이 합쳐진 말입니다. 서로 접촉은 자제하지만 연결 활동은 지속한다는 이 말은 우리 삶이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6개월 동안 우리 삶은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손 씻기와 마스크를 쓰는 일은 이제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고, 거리두기와 개인적인 활동은 우리 삶의 패턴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경제와 교육, 문화와 같은 사회적 형태도 빠르게 변화했습니다. 매장에서 식사하는 것보다 배달과 포장 주문이 늘어났고, 문화와 교육은 대부분 온라인 시청으로 바뀌었으며, 함께하는 모임과 여행을 즐기던 여가도 개인적으로 즐길 수 있는 온라인 활동으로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변화하는 세상에 적응하며 살고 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또 언제 변할 줄 모르는 불확실하고 예측할 수 없는 변화 앞에 늘 염려와 걱정을 동반하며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변화하는 세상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도 불확실하고 예측할 수 없는 변화 앞에 이러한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40년간의 긴 광야 생활을 끝내고 드디어 기다리던 가나안 땅의 입성을 준비하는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것은 지도자 모세의 죽음이었습니다. 이 소식은 이제 긴 여정을 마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세 곁에서 40년간 수종을 들었던 여호수아에게도 엄청난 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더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이 말은 이제 여호수아가 새로운 지도자가 될 것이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해야 함을 의미했습니다. 지난 40년 동안 모세의 수종자로 섬겼던 여호수아, 그는 모세가 어떤 지도자였는지, 하나님께서 약속한 일이 무엇인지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더 부담과 걱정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출애굽 사건을 시작으로 광야에서 많은 역사적인 일을 이룬 인물이었습니다. 출애굽 사건을 주도했고 홍해를 가르는 기적 앞에 서 있었으며 광야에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므리바에서는 물이 나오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깊숙한 삶까지도 영향을 미친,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대적인 존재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약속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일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전쟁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은 쉽게 정복할 수 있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이전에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왔을 때 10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의 사람들은 거인이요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라고 말한 것처럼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복하기 힘든 땅이었습니다. 비록 정탐꾼의 한 명으로서 믿음으로 고백한 그였지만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일은 너무나 힘든 일이라는 것을 여호수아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지금 새로운 지도자로 부르심을 받는 이 순간 여호수아는 나는 어떤 지도자가 될 것인가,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게 완성시킬 것인가 라는 질문 앞에 이 변화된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걱정과 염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매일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며 살아갑니다. 자고 일어나면 새로운 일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고 끊임없이 변하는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 직장에서는 치열하게 살아가고 시시때때로 변하는 정착에는 적응하기가 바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알 수 없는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시대를 예측하며 여러 가지 대책을 마련하고 자금을 확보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은 우리가 계획한 대로 준비한 대로 흘러가지 않기에 코로나와 같이 예상하지도 그리고 겪어보지도 못한 이 변화들을 맞이하게 될 때 우리는 불확실하고 예측할 수 없는 변화 앞에 염려와 걱정이 앞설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현실 앞에 서 있는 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 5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이 말을 들었을 여호수아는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그는 40년 동안 모세를 도우며 직접 보고 또 경험했던 하나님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가 모세가 함께한 그리고 경험한 사건이 무엇입니까? 먼저 홍해 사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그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출애굽에서 나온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렬, 그리고 그들을 막고 있었던 홍해, 뒤에서 따라오는 애굽 병사들을 바라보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긴박한 상황에서 모세가 지팡이를 들어 올리자 기적같이 홍해가 갈라지고 묻이 드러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가르는 장면을 그는 경험했습니다. 광야에서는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가 고파 불평할 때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늘에서 내려주셨고 시시때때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지켜주셨을 뿐만 아니라 므리바에서 물이 부족했을 때에도 모세가 지팡이로 바위를 내리치자 물이 샘솟듯이 흘러나와 수많은 사람들의 갈증을 해소시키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긴박한 전투가 한창이던 그때 적군과 치열하게 싸우며 한치 앞도 볼 수 없고 순간순간 정세가 바뀌는 그 전쟁터에서 모세가 아론과 훌의 도움을 받아 손을 들고 기도했을 때 전쟁의 현장에서 직접 그 승리를 경험한 여호수아였습니다. 이처럼 모세와 함께 여러 사건을 경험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너가 생생하게 보았던, 너가 모세 옆에서 직접 경험한 나 여호와가 동일하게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호수아가 이 말을 듣고 그래, 하나님이 함께 하셨지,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거야 하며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을까요? 아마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실 때마다 계속적으로 강하고 담대하라고 명령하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러한 여호수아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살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온 인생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홍해 앞에 바로 앞에 있는 홍해가 바로 앞에 막혀 있는 것처럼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고, 삶 속에서 너무나 힘들고 부족함을 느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갈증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매일 전투와 같은 삶을 살면서 지쳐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어려움을 이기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껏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과거를 되돌아볼 때는 한없이 커지던 우리의 모습이 지금 당장의 현실과 미래 앞에서는 한없이 작아지는, 그래서 담대하게 나아가지 못하고 염려와 걱정 가운데 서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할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가 앞으로 나가야 할 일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염려와 걱정이 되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여호수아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우리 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하나님께서는 걱정하는 여호수아에게 율법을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다시 말씀드리면 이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될 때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게 될 것임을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 여호수아는 모세 옆에서 40년 동안 그를 도우면서 지도자라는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 자리인지, 얼마나 힘든 자리인지 봐왔습니다. 애굽에서 탈출을 시켰더니 홍해 앞에 서게 되자 왜 데리고 나왔냐고 불평합니다. 배가 고프다고 해서 만나를 줬더니 고기가 먹고 싶다고 또 불평합니다. 그래서 메추라기를 줬더니 이제는 물이 부족하다고 난리입니다. 더우면 덥다고, 추우면 춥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지켜주시고 물도 부족함 없이 주시지만 그래도 그들은 모세를 붙들고 불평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는 이러한 불평과 비난 가운데서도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이끌고 왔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라는 원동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확실한 기준이 있으면요, 결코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 사람은 내 삶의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알기에 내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묻게 됩니다. 모세의 삶을 보십시오. 수많은 어려움 앞에서 당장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에서도 우선적으로 하나님께 묻고 또 그 받은 말씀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았기에 환경에 동요되거나 사람들의 말에 이리저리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에서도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옆에서 생생하게 지켜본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너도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삶을 살아가면서 매일 선택과 결정을 하며 살아갑니다. 특별히 지금과 같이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뒤를 되돌아볼 여유도 없이 앞만 보고 달려가야 하는 이 시대에 우리는 적응하기 바빠서 먹고 살기 힘들어서 이것은 사소한 것이어서라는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묻기보다 우리의 경험과 사람들의 말에 근거해서 결정을 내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하는 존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리 내 경험이 풍부하고 또한 급한 일일지라도, 그리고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우리의 삶에서 결정하고 선택해야 하는 그 순간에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묻고 또 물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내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묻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 사람은 그 말씀을 묵상하고 지킬 수밖에 없습니다. 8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기준으로 삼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묵상하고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했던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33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과 대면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모세는 항상 장막에 그 진 밖에 장막을 쳐서 회막이라 불리는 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 회막에 들어가지 못하는 백성들은 자신의 장막문에 서서 예배를 드렸는데, 예배를 마친 후에는 모세와 모든 백성들이 각자의 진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11절을 보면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예배 후에 회막을 떠나지 않고 무엇을 했을까요? 저는 본문을 보면서 여호수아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받았던 말씀을 곰곰이 묵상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도 예배가 마친 후에 후주를 들으면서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듯이 여호수아도 그날 주신 말씀을 잔잔히 묵상하고 되씹으면서 나는 그 말씀을 어떻게 순종할 수 있을지 생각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묵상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내 가슴 깊이 새기는 것이요, 그 말씀을 어떻게 순종할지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합니까? 대부분의 크리스찬들이 머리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지만 그 말씀을 가슴에 새겨서 내게 주신 말씀을 어떻게 순종할 것인가 하는 묵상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손으로 이어지는 행함도 부족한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더라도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지지 않고 행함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 말씀은 우리를 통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여호수아 하면 여리고성과 아이성 사건을 말하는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리고성과 아이성 사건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말씀을 새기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사건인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 6장에 보시면 가나안 땅에서 첫 전쟁을 준비하는 이스라엘 군대가 나옵니다. 그리고 첫 전쟁의 장소는 바로 여리고성이었습니다. 이 전쟁은 여호수아의 지도력이 시험대에 오르는 첫 무대이자 가나안 땅에서 치르는 첫 전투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꼭 승리해야 하는 전쟁이었습니다. 따라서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주님, 어찌해야 합니까? 여리고성은 너무나 견고해서 창과 칼로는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작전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예상과는 너무나 다른 작전을 말씀해 주시지요. 무장한 이스라엘 군사들을 데리고 여리고 성읍 주위를 매일 한 바퀴씩 무려 6일 동안 돈 다음에 일곱째 되는 날은 7바퀴를 돌고 다 돌고 나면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면서 모든 군사들이 일제히 함성을 지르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겠지요. 그리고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나의 생각과 경험으로는 이건 도저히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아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승리를 위한 전투 방식이 아니었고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현실과는 동떨어져 보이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어떻게 합니까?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역사하시는 분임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여리고성을 함락시킨 기쁨도 잠시, 여리고성보다도 작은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패배하고 말지요. 아간이라는 사람이 전쟁의 전리품을 챙겨서 하나님을 진노하게 한 이유도 있었지만 더 근본적인 것은 여호수아가 전쟁을 치르기 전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이성을 정탐하고 온 정탐군들이 아이성은 작아서 적은 숫자로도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라는 그 말을 듣고 3,000명의 군사를 보냈다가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아간의 죄를 징벌하고 하나님의 뜻을 다시 물었을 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그 매복의 작전을 통해서 여호수아는 아이성을 정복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말씀을 새기며 말씀에 순종할 때는 하나님이 인간의 생각지 못한 방법대로 우리를 이끄시고 승리하게 해주시지만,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을 때에는 아무리 사람이 보기에 승리할 수 있는 전쟁이라도 결과는 결국 패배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하리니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구절을 살펴보면 현재 완료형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는 지금 하나님께서 하고 계신 말씀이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고 지금도 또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뜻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묵상하며 마음에 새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 알 수 없는 미래에도 어떠한 순간에도 말씀을 구하고 새기며 말씀에 순종하는 끊임없이 하나님과 하나 되고 일치되는 삶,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변화하는 세상 가운데 적응하며 정신없이 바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말씀이라는 거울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말씀을 구하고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그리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점점 더 명료하게 알아가고 그 앎과 깨달음에 자동적으로 실천하며 살도록 바뀌어 가는 것. 그래서 이전에 내가 물과 기름처럼 하나님과 이질적인 삶을 살았다면 이제는 말씀을 통해서 어느 순간 스폰지처럼 말씀이 내 삶에 스며들어서 바울의 고백처럼 내 안에 그분의 흔적이 드러나고 또 그분의 뜻이 내 삶을 통해서 온전하게 드러나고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 겟세마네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셨죠. 그런데 그 기도를 보면 예수님께서 기도를 하시면서 기도의 제목들이 계속적으로 바뀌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 잔을 저에게서 옮겨주시옵소서라고 하시지만 나중에는 만약 제가 이 잔을 마셔야 한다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처음에는 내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지만 하나님께 말씀을 묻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심겨질 때 때론 그 말씀이 나의 생각과 달라서 내적 갈등을 겪을 때도 있지만 그 말씀을 가지고 끊임없이 하나님과 대화하고 씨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과 동일시되는, 그리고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으로 드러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결국 우리 안에 이러한 경험들이 채워져 나갈 때 말씀에 반응하고 순종하는 우리의 삶은 이러한 변화하는 삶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더욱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새로운 변화 앞에 두려움이 있었지만 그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하나님의 뜻을 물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여호수아 마지막 장인 24장 31절에 보면 그가 죽을 때 그의 인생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스라엘의 여호수아가 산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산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결국 여호수아는 지도자로서 백성들을 잘 이끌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이룬 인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변하고 현실은 끊임없이 전쟁처럼 다가옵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걱정과 염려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깊이 새겨야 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말씀을 지키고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 되는 삶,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이 변화하는 세상 가운데서 여호수아와 같이 담대하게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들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심으로 여호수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언제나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려운 시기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변하는 세상 가운데 현실은 끊임없이 전쟁처럼 다가오지만 이럴 때일수록 걱정과 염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하나님의 뜻을 묻게 하시고 말씀을 묵상함으로 가슴 깊이 새기게 하시며 말씀에 순종하고 지킴으로 끊임없이 하나님과 일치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여호수아와 같이 담대하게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